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어 문법의 기초, 분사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분사라고 하는 이 용어가 나타나기 시작하면요, 배우기도 전에 어려워요 라고 소리를 치는데요. 분사의 개념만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나면 문제에 적용하는 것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분사의 기본 개념을 완벽하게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분사의 개념입니다. 분사라고 하는 이 두 글자도 한자로 만들어진 단어이거든요. 이 한자어부터 저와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이라고 하는 것은 나누다 분이고요. 사는 말사입니다. 그래서 분사라고 하는 것은 말의 기능을 나누어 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때 이 말은요, 동사에 해당하고요. 기능을 나누는데 이 동사가 형용사까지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자어 풀이도 하고 한글로도 봤지만 이 분사가 어떤 건지 개념을 잡기는 조금 어렵거든요. 아래 그림을 저와 함께 보면서 완벽하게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을 보니까요, 불이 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그림을 불이 나고 있는 집 이렇게 영어로 쓰고 싶습니다. 동사로 불이 나다, 타다 라고 할 때는 burn 이라고 하는 단어를 쓸 수 있거든요. 이 불이 나다, 타다 라고 하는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면 불타다가 불이 나고 있는 이라고 하는 형용사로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집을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형용사가 되는데요. 이때 이 burning을 집이라고 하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즉 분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집은 집인데 불이 나고 있는 집, 분사란 동사를 이용해서 형용사화시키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완벽하게 분사의 개념이 잡힌 부분입니다. 이 분사의 특징은 burning에서 보셨듯이 불타다 라고 하는 이 동사의 뜻은 남아 있어요. 그리고 문장에서 사람이나 사물을 꾸며줍니다. 옆에 그림에서는 집을 꾸며줬었지요. 그렇기 때문에 형용사의 기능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분사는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 쓸 수 있습니다. 저와 현재 분사의 개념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분사는 동사 뒤에 ing를 붙인 형태입니다. 해석은 무엇을 하는, 무엇을 하고 있는 이라고 나고 현재 진행 중인 동작을 나타내는 부분입니다. 왼쪽에 그림을 보시면요. 울다라고 하는 cry 뒤에 ing를 붙여서 울고 있는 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A crying baby, 울고 있는 아기. 이렇게 해석하시면 완벽하게 현재 분사를 이용한 예를 이해하신 부분입니다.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의 공통점이기는 한데요. 예문에서 보셨던 것처럼 baby, 즉 뒤에 오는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분사, 현재 분사, 과거 분사 모든 부분의 공통점입니다. 세 개의 동사를 현재 분사 형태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열다인데요. Open 뒤에 ing를 붙이면 opening이 되고 열려있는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두 번째로 달리다 라고 하는 run인데요. 이 부분은 n을 한 번 더 써주시고 ing를 붙여서 running 이라고 해석이 되고 달리고 있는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세 번째로 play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연주하다 라는 뜻으로 쓰였을 때 play 뒤에 ing를 붙이면 연주하고 있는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아래에 두 개의 단어를 보실 건데요. 강아지는 강아지인데 달리고 있는 강아지를 표현하고 싶어요. run 뒤에 ing를 붙여서 running을 썼고요. 마지막으로는 소년은 소년인데 미소 짓고 있는 소년. 그래서 smile에다가 ing를 붙인 smiling을 썼습니다. running도 그렇고 smiling도 그렇고 뒤에 있는 dog와 boy라고 하는 명사를 꾸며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완벽하게 현재 분사 파트를 해결하신 부분입니다. 이번에는 과거 분사입니다. 과거 분사는 동사의 과거 분사 형태, 동사 뒤에 ed를 붙이거나 아니면 불규칙한 경우에 pp꼴을 말하는 부분이 과거 분사 형태입니다. 과거 분사는 내가 직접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당하고 되어진 부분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동작이 이미 끝이 난 결과를 나타냅니다. 왼쪽에 그림을 보니까요. 창문이 있는데 이미 부서져 버렸어요. 부서진 창문. A broken window, break의 과거 분사 형태를 이용해서 창문을 꾸며주는 분사가 쓰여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세 가지 동사의 과거 분사 형태로 바꾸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close인데요. close는 여기에다가 d를 붙여서 closed가 되고요. 닫다가 닫혀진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부수다의 break가 나왔는데 왼쪽에서 봤듯이 broken을 쓰면요. 부서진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세 번째로 fall, 떨어지다 라는 동사가 쓰였습니다. 이때는 fallen을 써서요.
떨어진, 떨어져 버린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두 가지 예시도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편지는 편지인데 write의 pp꼴을 써서요. A written letter, 쓰여진 편지. 편지를 꾸며주는 형용사의 역할을 하는 과거 분사가 쓰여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차는 차인데요. 세차를 당한, 즉 세차되어진 차, a washed car 이렇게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의 기본 형태 싹 다 배우신 부분입니다. 이제는 마지막으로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를 저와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분사는 동사에 ing를 붙이는 형태였는데요. 생생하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움직임을 나타내는 부분이었습니다. 과거 분사는 동사 원형에 ed를 붙이거나 pp 형태인 모양을 적는 부분이었는데요. 과거 분사의 특징은 진행 중인 것이 아니라 동작이 끝이 나고 그 결과, 즉 멈춰져 있는 상태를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림을 볼까요? 왼쪽에는요, 나무에 나뭇잎들이 떨어지고 있어요. 떨어지다라고 하는 fall에다가 ing를 붙여서 falling leaves라고 하면 떨어지고 있는 나뭇잎들 이렇게 됩니다. 오른쪽 그림을 보니 이미 나뭇잎들이 다 떨어져 버렸어요. 그럴 때는 fall의 pp 형태, 즉 fallen을 쓰고 fallen leaves라고 하면 떨어져 있는 나뭇잎들, 이미 다 떨어진 잎들 이렇게 비교할 수 있습니다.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를 이용해서 학교의 시험 문제가 정말 많이 나오고 모의고사나 독해 지문에도 쓰임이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기본적인 형태를 우선 완벽하게 이해해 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